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헤럴드 경제 서인규 부장입니다. 10월 17일 목요일입니다. 지금 늦은 시간이에요. 저녁 11시 넘어가는 시간인데 오늘 광주 부동산 아파트 경제 좀 이슈들, 굵직굵직한 이슈들 좀 있었습니다. 일단 뭐 신가재개발, 여러분들 뭐 부동산에 관심 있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라면 신가재개발, 제가 어제 래미안 소식을 좀 달아드렸는데 오전하고 오후 상황이 되게 급격하게 바뀌었습니다. 사실 래미안에 대한 좀 기대감이 좀 있었거든요. 그리고 실제로 이제 접촉도 됐었고 분위기도 좀 긍정적인 분위기. 오늘 제가 취재를 했습니다. 전 삼성물산 전 직원이었던 시행사 대표님, 그리고 양병만 조합장님도 전화 드려서 상황을 파악을 해보고 취재를 했고, 거의 기사를 이렇게 막 써가면서 이 제목이 벼랑 끝 신가재개발 9회 말 역전포, 이게 이제 오전에 썼던 제목이었는데 2시에 이제 서류 접수를 딱 깠더니 이게 좀, 아무튼 기대 이하의 성적표가 나와가지고 이제 분위기가 요동치고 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신가재개발 소식 조금 더 제가 나눠보도록 하고요. 광주 공인중개사, 오늘 한 세 분 정도 제가 만나뵀었는데, 이 광주의 매매 시장, 공인중개사 분들이 전해준 이 부동산 아파트 분위기 두 가지 소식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잠시 후에 뵐게요. 자, 신가재개발, 광주 최대 재개발. 사실 입지는 좋은 것 같아요. 수완지구, 광주 최대 택지 개발지구죠. 수완지구 배후세대, 그리고 좀 하남산단 또 가깝게 있고, 또 지하철도 들어가고, 굉장히 입지, 경쟁력을 가진 이제 입지죠. 근데 이 재개발 사업들이 벌써 지금 얼마입니까? 20여 년 가까이 막 진행되고 오면서 거의 될 듯 될 듯 될 듯 하다가 잘 안 됐습니다. 할 때마다 이제 고비를 맞고 좌초를 맞았는데, 최근 들어서는 이제 그 시공사, 기존 시공사 이 DL 아크로 분양가를 놓고 이 조합 측과 다툼을 벌이다가 결국은 법정 다툼 수준까지 가면서 이제 거의 이제 이별하는 수준, 이 say goodbye, 작별하는 수준까지 오게 됐습니다. 이제 조합원들의 이제 마음들, 오랫동안 기다리셨죠. 빠른 착공, 빠른 입주를 기대했었고요. 신가 재개발은 일단 뭐 철거가 됐습니다. 사업 부지가 이제 철거가 돼서 깨끗하게 이제 미뤄진 상황. 좀 더 마음만 먹으면 이제 제대로 된 시공사 와서 이제 어느 정도 협상만 되면 바로 이렇게 하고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갖춰진 곳인데, 이게 이제 뭐 1년 넘게 지지부진 답보 상태에 머물렀습니다. 이제 조합원들은 얘가 탈 수밖에 없죠. 사실 이게 다 돈이거든요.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대출, 이자, 금융 비용들 높아가고 있고, 하이엔드 브랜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는데 이 타이밍 자체가 광주 부동산 시장이 꽁꽁 얼어붙어 있었죠. 분양시장 미분양도 많고 건설사들 이 상황이 너무 안 좋은 시기, 그게 이제 엇갈려서 이제 맞물리면서 나오면서 신가 재개발이 거의 이제 안개 속에 빠지고 벼랑 끝이다. 이 또 비대위가 구성되면서 이 조합을 신뢰하지 못하는 이제 그런 이제 조합원들도 많이 생겨나기 시작했죠. 그래서 이제 굉장히 좀 힘든 그런 상황. 그래서 이제 대체 시공사를 선정을 하겠다. 이제 조합장님 그리고 비대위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서로 이제 적대적인 관계에 있다가 하나로 합쳐진 거죠. 예, 그래서 이제 불편한 동거를 지금 한두 달 정도 진행을 해 오고 있었고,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보면 이제 대체 시공사 선정 입찰 오늘 이제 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오전까지 그 상황 이제 취재를 하고 이제 이야기 조합장님도 이야기 들어보고 또 조합측 관계자분들 또 업계 건설업계 이야기를 들어봤으면 이제 신가 재개발은 래미안, 예, 래미안, 삼성물산 래미안이 거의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어요. 오전 상황이. 그리고 아이파크도 현대산업개발도 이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높다. 이제 그런 이제 건설업계에서는 그런 소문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현대건설도 사실 관심을 갖고 있다. 그리고 세 개의 건설사가 이 신가 재개발을 놓고 관심이 있다. 적극 검토하겠다. 오늘 입찰에 참가를 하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오전까지 상황이었고, 제가 취재를 했을 때도 그 상황이어서 그렇게 기사를 막 쓰고 이렇게 집중을 했었는데, 이제 오후 2시에 서류를 마감했어요. 입찰 서류를 마감했는데, 와, 마감했더니 하나도 안 들어온 거죠. 제로. 예. 시공사가 입찰을 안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한 두 군데 정도는 들어올 줄 알았는데, 누가 되더라도 하나만 들어도 이 세 개의 이 회사는 이제 일군 건설사니까 조합원님들은 하나라도 와서 이렇게 빠른 착공, 빠른 공사 진행하고 입주까지 이렇게 하기를 기대를 했을 건데 결국은 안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뜨겁게 이제 오늘 논란이 됐었던 삼성물산의 공문, 예, 삼성물산 공문. 오늘 이제 입찰하는 시간이 너무 촉박하기 때문에 시간을 더 주면 참가할 의사가 있다. 근데 이걸 놓고 이제 해석들이 이제 엇갈린 거죠. 조합 측 해석은 이 삼성물산 래미안이 이 사업에 관심을 갖고 있고 검토를 해서 들어올 것이다. 그리고 지금 이게 사업 자체가 1차 입찰에서 안 됐으니까 수의 계약으로 이제 진행을 할 계획, 이런 소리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죠. 조합 측. 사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죠. 9회 말에 역전 3런 이 정도 하는 그런 상황이죠. 이제 화려하게 기존 이제 불신들을 다 뒤엎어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시그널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안타깝게도 이제 그게 지금 안 되고 이 공문의 내용이 이제 삼성 래미안의 이제 본사에서 직접 날인을 한 그 내용이 아니죠. 이 서초구 이 사업소장이죠. 사업소장께서 이렇게 해서 한다라고 해가지고 그걸 놓고도 갑론을박 해석이 정말 엇갈리는 것 같아요. 삼성물산 출신에게 물어봤습니다. 이 공문 실효성 있는 거냐. 여기 사업소장이 어떻게 보면 일개 사업소장이 이걸 대표할 수 있느냐라고 했는데 삼성물산에 근무하셨던 이 시행사 대표께서는 래미안 자체 브랜드 중에서 이제 현장 사업소장은 그만큼 사업에 대한 영향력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권한의 위임. 그러니까 그게 아주 아니다는 거 아닌 것 같아요. 물론 또 그게 100% 된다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 공문 자체로 봤을 때는 신뢰성이 없진 않다. 그러니까 좀 기대 가능성이 있는데 전반적인 상황을 고려했을 때는 좀 확률은 좀 떨어지지 않겠느냐. 불안하다. 예, 이게 희망 고문만 시키는 거 아니냐. 시간을 계속 끌고 가는 거 아니냐. 이제 그런 이제 두 개의 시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 와중에서 이제 일부 조합원은 조합장 해임해야 된다. 이제 그런 이제 탄원들, 또 조합원들에게 그런 좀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이제 공론화가 좀 되고 있죠. 예. 래미안 같은 경우는 지금 전남방직 부지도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. 될지 안 될지는 모릅니다. 일단 전남방직도 하이엔드 브랜드 고가의 아파트 분양을 해야 됩니다. 4,300세대 주상복합 아파트죠. 근데 기존에 이제 광주에 있는 웬만한 브랜드로는 승산을 할 수가 없어요. 평당 2,800만 원, 예, 그 정도에서 들어가려고 하면 뭔가 특별한 차별화된 이제 그런 전략들이 필요할 건데, 래미안이라면 한번 좀 뭐랄까 좀 이게 브랜드 가치 한 번도 없었어요. 30년 동안 한 번도 들어오지 않았어요. 광주에서. 92년, 93년도에 운남동 삼성아파트, 예, 그때 이제 래미안 삼성아파트, 뭐 래미안은 아니지만 그때 이제 삼성에서 광주 아파트를 공급했었는데, 그 당시 이제 일화들이 그때 광주에서 너무 민원 많이 하고, 되게 강경하게 이렇게 나오면서 삼성에서 치를 떨었다. 그래서 다시는 이제 광주 사업을 안 한다. 이제 그런 이제 루머들, 소식들, 뒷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로부터 이제 30 몇 년이 지났죠. 전남방직이나 신가재개발, 근데 뭐 그런 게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는데, 꺼지지 않는 불씨 같지만 이게 완전히 그냥 안 될 수도 있는 거고, 둘 다 안 될 수도 있는 거고, 둘 다 될 수도 있는데 가능성은 좀 낮을 것 같고, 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데 어디가 될 거냐. 1번, 2번. 예. 근데 제가 이제 어제 이제 여러분께 이제 그 투표를 했는데 2번이 한 70%, 전남방직 부지가, 그다음에 신가 재개발은 한 10% 정도 됐었고요. 아예 안 온다, 안 온다도 한 20% 정도 됐습니다. 예.
들어오면 좋겠지만 사실상 가능성은 되게 좀 희박하지 않겠느냐. 일단 이제 기존 시행사가 DL아크로인데, 예, 삼성물산 DL아크로 이제 전 현직 시행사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, 어느 결과가 나오든 간에 이 조합원 입장에서는 자칫하다가는 닭 좋던 개가 되지 않겠느냐, 이제 그런 우려들, 답답한 마음들, 답답하실 것 같아요. 이건 조합원님들도 몇 번 통화를 했었는데, 오전까지만 해도 설마 설마 기대를 했었는데 이렇게 안 되니까 또 상실감, 그런 허탈감을 또 호소하는 것 같고, 조합장님도 나름대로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. 오늘 뭐 이렇게 기대도 하시는 것 같은데 오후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, 예, 좀 힘이 빠지지 않았을까? 예, 그런 좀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저도 기사를 되게 열심히 써서 기사 제목이 벼랑 끝 신가재개발 9회 말 역전포, 이게 이제 제목이어서 그렇게 요만큼 썼는데 그냥 다 지웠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신가재개발 소식 이 정도 하시면 어느 정도 이렇게 돌아가는 흐름들을 조금 읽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신가재개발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이 신가 재개발이 안 돼버리면 결과적으로 뭐 광천 재개발이라든가 광주 이제 대규모 이 사업장 자체가 이제 침체로 계속 이어지고, 우리 지역으로 봤을 때는 이 경제 좀 악순환, 마이너스 이런 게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고 응원을 하려고 하는데 생각처럼 이게 뜻대로 좀 안 되네요. 예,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고, 부동산 경기는 말대로 금방은 회복되지 않을 것 같다. 예. 아무튼 좀 안타까운 마음이고 조합원님들 좀 힘내시라는 말씀 좀 드리면서 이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공인중개사님들 여러 분 뵀었습니다. 일단 제가 살고 있는 우리 동네, 우리 아파트 공인중개사 8년 동안 하고 있어요. 저희가 첨단 2지구 신영동 이 아파트, 저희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 8년 동안 공인중개사를 하셨습니다. 그럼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오랫동안 계셨으니까. 베테랑 공인중개사인데 이제 요즘 분위기 어떠세요? 가을 이사철인데 이사들이 조금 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이제 하는 게 전화가 요즘 통 없다고 합니다. 가을 이사철 8년 만에 처음이다, 이런 경우는. 그거 지금 굉장히 걱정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전화가 안 오는 경우는 없었는데 전화가 없다. 아예 손님 끊겼다. 안 온다. 예. 또 양산동도 가서 공인중개사 만나서 이야기 들어봤더니 거래가 거의 안 된다고. 어디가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비슷한 건. 저희 아파트는 준신축 아파트거든요. 한 10년 정도 됐습니다. 세대수도 많거든요. 이게 준신축 단지에 대형 세대수, 학교 가깝게 있고 상권, 뭐 공원 이렇게 좀 가깝게 돼 있죠. 택지지구라는 게 원래 그렇게 만들어졌으니까. 거기서도 그래도 이렇게 안 돼버리면 이제 구축 같은 경우는 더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좀 대출 규제, 여러분들 보셨죠? 대출 규제. 그래서 대출 규제 다음 주 정도 되면 이제 뭐 디딤돌 보금자리 대출 이 한도가 또 축소된다. 그런 이제 뉴스도 나오고 있거든요. 이 DTI나 LTV 하향된다. 대출 받을 수 있는 돈들이 줄어지는 거죠. 대출 규제라든가 조건도 강화가 되고 있다. 결국 이제 움직이는 사람들이 신혼부부, 젊은 부부들이 좀 움직이는데 이제 대출을 안 하고 집을 살 수가 없죠. 자기 집이 큰 부자가 아닌 이상, 부모님이 지원해주지 않는 이상. 그래서 이제 거래되는 것들은 급매 위주로 거래가 되고 아직까지도 답보 상태, 좀 움직이지 않는. 일단 미분양이 광주가 많아요. 어제 그제 자료 보니까 미분양이 공식적으로 국토부 자료 7,090개 정도 됩니다. 근데 비공식적으로 하면 10,000개가 넘어가죠. 건설사들이 대부분 오픈 안 하니까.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물량들이 너무 많아요. 민간공원 특례 아파트, 또 지역주택조합, 이런 물량도 광주 너무 쏟아지다 보니까 한꺼번에 너무 쏟아진 것 같아요. 이게 좀 시기를 좀 두면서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시장 자체가 이제 교란되고 있고 정신을 못 차리죠. 신축은 또 비싸잖아요. 신축 아파트 분양가, 일반 서민들이 입주하기에는 상당히 부담이 되는 그런 가격대이다 보니까 신축은 신축대로 미분양이 쌓이고 있고, 또 준신축 대출 규제 이런 거 분위기 전체가 쭉 하니까 아예 안 움직이고 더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보자, 이런 이제 심리들, 이 수요들도 나타나고 있을 것 같습니다. 집을 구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얼죽신 신축으로 가고 싶어 하죠. 근데 이게 이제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준신축을 따지고 준신축 중에서도 입지, 초품아 이런 조건들 따지면서 양극화가 극명하게 시작됐다. 광주도. 구축은 더 힘들겠죠. 이제 구축 같은 경우는 인프라가 아무래도 신축이라든가 준신축 단지에 비해서는 열악하다 보니까. 이제 내년에는 그래도 그 새집 입주, 이사하는 세대, 신축 입주가 4,500세대 정도 되죠. 그러니까 올해가 한 10,000세대 넘어가니까 작년 올해 많았잖아요. 근데 내년에는 일시적으로 좀 줄어듭니다. 그래서 살짝 보합을 하다가 살짝 반등할 수도 있겠다. 내년 초 중반까지는 지금보다는 좀 나아질 것 같아요. 금리도 한 번 더 떨어질 것 같고, 대출 금리가 조정이 돼야 되는데 이 대한민국 정부에서 부동산은 이대로 놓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지금 난리잖아요. 가장 쉬운 게 이제 부동산 부양 정책 하면 바로 이제 경기가 나타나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뭐 집권 정부에서는 이 손쉬운 카드의 유혹을 놓치지 못하죠. 대부분 그런 쓰더라고요. 부동산이 우리가 자산 규모가 대한민국이 한 70% 부동산 몰려 있잖아요. 이 부동산이 죽으면 난리 나죠. 그 원망과 비판, 원성. 결국에는 이런 사이클이 있어 왔는데 그게 과연 계속될 수 있을까? 2026년이면 광주도 입주 폭탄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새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신 분들도 많을 거고, 그렇다면 기존 주택을 매매하려고 내놓은 사람들도 내년 하반기 좀 되면 많아지겠죠. 내년 내후년. 그러면 이 시장, 이 물량들이 또 광주에서는 어떻게 또 영향을 미칠지. 부동산이라는 게 100% 예측이 힘들죠. 올라가는 거 100% 예측한다면 다 돈 버는 거잖아요. 근데 그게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 있는 거, 그게 어려운 거다. 그래서 인사이트가 필요하다. 그래서 이 마지막 시간에 저도 제가 오늘 보고 듣고 느낀 이야기들 남겨드립니다.
예, 오늘은 이 정도 하겠습니다. 시간도 부족하고, 예, 그래서 오늘은 그냥 있는 그대로, 예, 뭐 솔직한 이야기 여러분께 전달해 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편안한 시간 되시고 또 내일이 또 금요일이다. 와, 또 시간 빨리 가네요. 예. 내일 또 하루 잘하시고 또 주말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